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요즘 워로드들, 그 중에서도 고기로드 사이에서 심심찮게 들리는 소리가 있다. 그게 뭔고 하니 바로 넬라를 빼고 그 자리에 카운터 스피어를 끼자 하는 소리다. 워로드를 하지 않는 뉴비를 위해 카운터 스피어가 뭔지 보여주겠다. 영상으로 본 것처럼 카운터 스피어는 창술사의 전룡새처럼 적에게 공격을 받았을 때 반격을 가하는 스킬이다. 스킬을 시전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쉴드가 생기고 반격에 성공하게 되면 그 즉시 쉴드가 사라지면서 공격을 가한다. 거기다가 이 카운터 스피어는 창술사의 전룡새와는 달리 상태 이상 면역이 기본으로 달려있어서 실전에서 제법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스킬이다. 그러나 저번 벨페 때 이 카운터 스피어가 상향을 받은 게 원인일까? 이 카스를 끼기 위해 넬라를 빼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고기로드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넬라를 빼고 카스를 채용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넬라를 계속 가져가는 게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어차피 딜미터기가 없는 상황에서 이런 얘기 우리끼리 해봐야 결국엔 뇌피셜에 불과하기 때문에 내 영상에서 말하는 게 틀릴 수도 있으니 대충 듣고 넘어가길 바란다. 여튼 넬라를 빼고 카스를 넣느냐, 즉 자기뿐 아니라 파티원에게도 보호막과 댐감 버프, 심지어 트포에 따라서는 정화까지 해줄 수 있는 넬라를 빼고 그냥 나 혼자 위기 탈출 넘버원 찍을 수 있는 대신 데미지도 나름 쏠쏠한 카스를 넣느냐 어쩌냐 하는 걸 따지기 위해선 우리는 반드시 개인 DPS가 아니라 파티 DPS, 나아가서는 공대 DPS를 살펴봐야 한다. 여기서는 얘기를 복잡하게 하기 싫으므로 파티 DPS만 알아보도록 하자. 파티 DPS가 뭐냐? 간단하다. 그 파티가 초당 얼마만큼의 데미지를 뽑아내고 있느냐 하는 게 파티 DPS다. 만약 A의 DPS가 1000만, B의 DPS가 1200만, C의 DPS가 800만, D의 DPS가 1400만일 경우 이 파티의 DPS는 4명의 DPS를 합한 후 4를 나눠준 값, 즉 1100만이 된다. 그리고 넬라를 빼게 되면 이 파티 DPS는 대부분의 경우 내려가게 된다. 생각해보라. 넬라는 쉴드와 댐감이 같이 들어가는 스킬이라서 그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좋다. 그래서 넬라 쉴드가 있는 동안은 리퍼니 광기 버서커니 하는 채방다리들도 마치 자기가 워로드가 된 것처럼 맞딜이 가능하다. 즉 원래라면 패턴 피하느라 공격을 못했을 타이밍에도 넬라가 들어와 있는 동안은 경직이나 피격 이상을 일으키는 패턴이 아닌 이상 그냥 맞으면서 딜이 가능하다는 얘기다. 또한 그러한 맞딜을 빼고 보더라도 넬라를 통해 무력을 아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다. 숙련도가 낮으면 맞을 일이 많고 레벨이 낮으면 한 대 맞았을 때 체력이 어마무시하게 깎인다.
따라서 숙련도가 낮으면서 동시에 레벨도 낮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무약을 다 소진해서 죽거나 무약이 얼마 안 남아서 소심하게 플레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죽는 경우에는 그 순간 그 사람의 DPS가 0이 되니까 당연히 파티 DPS에 엄청난 손해를 입히고, 소심하게 플레이하는 경우 역시 원래는 딜을 넣어야 할 타이밍에 못 넣게 되므로 파티 DPS에 손해를 입힌다. 그런데 넬라가 있으면 파티원의 무약 소모량을 줄여주고 무약이 아직 남아있더라도 원래는 큰 데미지가 들어와 죽었어야 할 상황에 그 사람을 한번 살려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정리하면 이렇다. 숙련도가 높은 사람들의 경우 넬라 쉴드가 있을 때 적절하게 맞딜이 가능하므로 파티 DPS가 올라가고, 숙련도가 낮거나 템렙이 낮은 사람들의 경우 넬라 덕분에 죽을 위기를 넘기거나 넬라 덕분에 무약을 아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파티 DPS가 올라간다. 거기다가 워로드 본인도 특히 고대 악세 구간에 접어든 고기로드의 경우 일각인으로 전투태세를 들고 가는 게 일반적인데, 넬라의 댐감과 쉴드를 통해 이 전태 각인에서 오는 버프를 중첩시키고 유지시키기가 쉬워지고, 아까 말한 맞딜이니 뭐니 하는 건 워로드 본인에게도 적용되므로 전태각인 유지에 따른 개인 DPS 상승과 맞딜을 통한 개인 DPS 상승도 같이 얻을 수 있다. 자, 그럼 카스를 살펴보자. 카스는 데미지만 보면 워로드의 보조딜링기 중엔 가장 강한 스피어 샷보다도 약 20% 정도 더 강한 성능을 보여준다. 그러나 개인 공증 버프를 받기 쉬운 스피어 샷과는 달리 카스는 반격기라는 특성상 버프 타이밍을 능동적으로 조절하기 힘들다. 그래서 공증 버프가 없는 상태에서 카스를 써야 하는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며, 따라서 실전에서의 DPS 기여도는 스피어 샷이나 카스나 거기서 거기거나 오히려 카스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전태 버프 유지에 대한 부분인데, 아까 말했다시피 카스는 반격이 터지기 전까지 나에게 어마어마한 쉴드가 생기므로 이것 또한 전태 버프 유지에 상당한 도움을 준다. 그러나 쉴드가 다 깎인 게 아니라면 지속시간 동안 계속 쉴드가 유지되고, 심지어 그 쉴드가 다 사라졌다 하더라도 댐감 버프가 남아있는 넬라와는 달리 카스는 한 대라도 맞는 순간 바로 쉴드가 사라지고, 따라서 후속타는 카스 쉴드 없이 맨몸으로 맞거나 방어태세를 켰을 때 생성되는 쉴드로 막아내야 한다. 즉, 몹이 딱 한 방만 때리고 마는 패턴일 때는 카스와 넬라가 동일하게 전태 유지에 도움을 주나, 몹이 여러 대를 때리는 패턴의 경우 카스가 전태 유지에 주는 도움이 넬라보다 훨씬 떨어지게 된다. 거기에 더해서 넬라 같은 경우는 쉴드를 걸어놓은 다음에 딜을 할 수 있는 반면 카스는 적이 날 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카스가 발동되고 난 다음에 다시 몹한테로 다가가서 콤보를 넣어야 한다. 즉, 넬라의 경우 전태 버프를 챙기면서 동시에 딜까지 할 수 있는 패턴이 많은 반면 카스는 그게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는 얘기다. 그게 어떤 경우인지 한우마탄을 통해 보여주도록 하겠다. 잘 보았는가? 한우마탄이 연속 펀치를 이어나가고 있을 때도 넬라의 댐감 및 쉴드가 유지되고 있어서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까먹을 일 없이 전태 버프를 쌓을 수 있고, 단순히 쌓고 끝나는 게 아니라 버켓차스도 무난하게 넣을 수 있었다. 그 다음은 카스다. 이렇게 카스의 경우 첫 한타만 카스 쉴드가 막아주고 그 다음부터는 방태 쉴드를 통해 버텨야 하므로 아덴 게이지 소모가 심하다. 거기다가 카스를 터뜨린 다음에 다시 몹한테 접근하는 시간 때문에 결국 버켓차스 콤보를 다 성공시키지 못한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나는 아직 컨트롤이 너무 미숙해서 즉사급 패턴에 자주 맞는 사람이 아니라면 카스를 채용하는 것에 큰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하고, 애초에 그런 즉사급 패턴을 자주 맞는 사람이라면 그건 카스를 채용하냐 넬라를 채용하냐 이전의 문제라는 게 내 개인적인 생각이다. 그렇다고 언제나 무조건 넬라가 좋냐 하면 꼭 그렇지는 않다. 아까 말했다시피 넬라가 DPS를 올려주는 것은 전태 버프 유지에 도움을 주고 파티원과 자기가 원래는 죽었어야 할 걸 살려주고 쉴드와 댐감 버프를 통해 맞딜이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넬라가 없어도 전태 버프 유지가 잘 되고 넬라가 없어도 원래 안 죽고 쉴드와 댐감 버프가 없는 상태에서 맞딜을 해도 죽을 일이 없거나 무력이 남을 정도로 템렙이 어마무시하게 높고 숙련도가 어마무시하게 높은 파티의 경우에는 굳이 넬라를 들지 않아도 된다. 근데 지금 로아의 특징상 1620레벨로 카양겔 하드 3, 아브 하드 6관 이런 곳 가면 아픈 건 매한가지이므로 나는 그냥 넬라를 들고 다니는 걸 추천한다. 실제로 나는 1610레벨인데 갓지키 위해서 말한 콘텐츠에서 넬라 없이 전태 버프 유지하는 것보다 내가 지금부터 축구 연습해서 손흥민 압살하는 게 더 쉬울 것 같다. 또 이런 말 하면 그 넬라 자리에 카스를 넣어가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겠는데, 넬라를 빼면 전태 버프 유지가 힘들다는 것은 곧 지금 넬라가 내 개인 DPS에 꽤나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얘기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